이렇게 소세지 시키는 것과 맥주 시키는 거는 아주 잘할 수 있습니다.
그쵸. 어허. 아주 잘하고 있어요.
<laughs> 아마 제가 태어나서 고등학교 때 공부를 너무 빡세게 하지 않았을까.
어. 와, 미국 대학에 다니다가 한국으로 편.
<laughs> 편입을
어. Bonjour, 최정화의 랑데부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아주 특별한 분을 모셨는데요. 정말 국제회의 통역사로서 뿐만 아니라 아마 한국 최고의 영어 엠씨로서 정말 많은 활동을 하고 계시는 조주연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오늘 이렇게 함께해서 너무너무 반가워요.
<laughs> 아, 제가 저야말로 정말 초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주연님, 본인 소개를 좀 부탁드려요.
네.
아.
어, 안녕하세요. 저는 어, 국제회의 통역사 겸 영어 엠씨로 활동하고 있는 조주연이라고 합니다. 어, 이제 일을 한 지는 한 십 년 정도 됐고요.
음흠. 제가 우리 주연님의 이 백그라운드를 저 나름대로 이렇게 좀 검색을 해봤더니, 예, 굉장히 그 어렸을 때부터, 그쵸?
아, 네. <laughs> 음,
여러 외국에서 좀 많이 살았는데, 우선 제가 궁금한 게 몇 살에 어떤 나라에 무슨 이유로 갔는지 좀 순차적으로 얘기 좀 해줄까요?
네. 음, 음, 네. <laughs> 네. 아, 네네.
네.
어, 저도 이제 워낙 오래돼서 <laughs> 가물가물하긴 하지만 제가 다섯 살?
어허.
여섯 살 이제 유치원을 다니다가 어, 해외로 이제 저희 가족이 전체적으로 다 같이 가게 됐어요.
음. 어. 다니다가. 아, 아, 아버지 일, 아, 오케이.
네. 아버지께서 이제 포스코에 다니시는데 거기에서 어, 해외 지사, 그러니까 유럽의 해외 사무소를 어, 오픈을 하는 그 특명을 받으시고 <laughs> 네.
어허. 예. 음. 어. 어허. 그래서 어느 나라로 갔어요?
처음에는 벨기에 브뤼셀로 갔습니다.
어, 그래서 몇 살부터 몇 살까지, 몇 년 살았어요?
그래서 초등학교를 다 이제 마칠 때까지 제가 그때 있었고요.
어, 어허. 그러면 국제학교 다녔나요?
네, 국제학교 중에서 거기에 국제학교가 두 개가 있는데 국제학교 중에서 천주교 캐톨릭 학교를 <laughs> 나왔거든요.
어허. 와, 어, 어허.
그래서 오히려 더 어떻게 보면 기회였던 게 한국인이 전혀 없었어요.
음. 어, 그렇구나.
예, 다른 한국인들은 그나마 있는 한국인들은 그냥 다른 국제학교를 다녔었고 저는 이제 부모님께서 두 분 다 천주교셔서 그냥 한번 Catholic school을 보내주자 어, 생각에 거기를 이제 어, 초등학교 육 년 내내 다니게 된 거죠.
아. 음흠. 그쵸? 어허. 그렇죠. 어. 와. 그러면 그 다음에 제가 알기엔 독일에 또 간 것 같은데, 어, 그러면 어떻게 또 독일을 아버지 회사 발령이 이제 독일로, 어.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어, 그때 당시만 해도 그 expat들, 이제 해외 지사에 발령 나서 가는 기간이 사 년으로 제한이 되어 있었는데, 어, 대리 과장, 요때를 같이 겪으셨던 저희 아버지께서 그나마 실무를 가장 많이 아니까, 어, 본사에서는 그럼 아는 사람이 다시 한번 벨기에, 가- 아, 독일 가서 굉장히 비슷한 형태의 사무소니까 너가 열어라.
어. 음흠. 어허. 어. 어. 그치, 어. 그렇죠, 어. 음, 독일을 가자. 어. 어, 그쵸.
이렇게. 아,
완전히 이제 그 지사 오프닝에 이제 expert가 되는, <laughs> 어, 예.
네, expert가 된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수혜자가 가장 큰 수혜자가 저였고요.
그렇지, 어.
그래서 독일 düsseldorf라는 곳으로 네, 맞습니다.
음. 그 맥주 유명한 데 아니에요?
그래서 어린 나이부터 맥주를 마시기 시작했고요.
와, 어. <laughs> 어허.
아직도 제가 독일어는 많이 까먹었지만 이제 독일의 특산품인 그 소세지 시키는 것과 맥주 시키는 거는 아주 잘할 수 있습니다.
어허. 그쵸. 어허. 아주 잘하고 있어요.
<laughs> 네.
어. 그러면 독일에서도 한 삼 년 정도, 그 다음에 고등학교는?
네, 네. 고등학교 이제 들어올 때쯤 어, 우리나라의 Asian Financial Crisis, <laughs> 소위 말하는 아이엠에프, 네, 그때 딱 걸려서요.
어. 음. 어, 소위 우리나라에서 얘기하는 그 아이엠에프 파동. 음. 걸려갖고, 어.
사실 저희 가족은 그때 이제 다 귀국할 일정이기는 해서 뭐 다 뭐 들어가자, 한국 갈 때가 됐다 생각을 했었는데 어떻게 딱 그 시기가 맞물려서 고등학교 입학할 때쯤 이제 제가 한국을 들어왔거든요.
어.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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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어요. 어. 그러면 고등학교 이제 삼 년을 빡세게 한국에서 했고, 그러면 이제 입, 입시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너무 힘들었습니다. <laughs> 네.
그쵸? 그럼 입시로, 근데 미국으로 대학을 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어, 어, 그, 그걸 좀 얘기 좀 해볼래요?
네, 제가 이해찬 일 세대라고 <laughs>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네, 입학 관련해서 굉장히 많이 바뀌고, 제가 그때까지만 해도 거의 해외에서 십 년을 살던 어, 때였는데, 고등학교 일 학년을 걸치고 들어와야 특례 입학이 되는 거예요.
어. 어허. <laughs> 어. 알죠. 그 무슨 입학 관련해서, 어. 어허. 그렇죠. 어. 어. 네? 그러면 그 혜택을 못 받았겠네요?
못 받았죠.
어, 어떡해.
그래서 저는 오만 가지를 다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걸 했어요?
<laughs> 수능 준비도 해야 됐고, 그리고 저는 심지어 입시가 있는 고등, 그러니까 고등학교 지역에서도 그 고등학교를 입시를 봐서 가야 되는 데였어요.
수능도 봐야 돼요. 응. 응. 그렇죠.
그래서 고등학교 입시도 봤고요.
세상에, 어.
그리고 내신도 준비를 해야 됐었고, 수능도 준비를 해야 됐었고, 제가 이제 토플 준비, 그리고 영어 경시대회 준비, 수시 입학 준비, 그리고 또 미국으로 가고 싶으니까 에스에이티 준비, 그리고 혹시나 몰라서 그때 이제 불어 경영 경시대회까지 고등학교 이 학년 때까지는 그래 좀 약한 불어를 좀 더 집중해서 그러면 경시대회를 가보자.
아. 응. 응. 어. 그렇죠. 어. 어. 불어? 어, 어. 음. 음흠. 음흠.
그러고 나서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때는 영어를 집중적으로 하자.
어허. 해서, 어.
그렇게 해서 모든 걸 다 하고 아마 제가 태어나서 고등학교 때 공부를 너무 빡세게 하지 않았을까.
평생 해야 될 거 다 몰아서 한 거 아니에요? 어, 그렇구나.
아, 그래도 할 거는 남아 있더라고요.
그렇구나. 그러면 본인이 이제 유럽에도 살고 미국에도 살았잖아요.
네. 네, 네네.
근데 어떤 면이 본인한테 좋았고 어떤 면이 너무 힘들었어요? 달랐기 때문에.
음, 저는 어, 뼛속까지 유럽을 사랑하는 사람이거든요.
어. 어. 어, 그리고 진짜 가장 예민하고 잘 받아들이는 나이에 유럽에 있었네.
네. 네. 그리고 저만 있었어요.
어.
그러니까 한국 사람이 제 또래 저밖에 없었어서 모든 문화와 언어를 흡수를 하고 저는 마치 이제 한국 사람이라는 거는 막연하게 알지만 딱히 그렇게 느끼지는 못했었고 벨기에랑 독일에 있으면서 저는 그냥 외국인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어. 그렇구나. 어. 어허. 음. 그렇죠. 어. 어허, 어허.
그래서 아직까지도 그 어, 학교에서 집에 걸어오는 그 골목, 어, 그리고 배고프면은 사 먹던 바게트 빵, 뭐 이런, 이런 게 아직까지도 너무 좋은 추억으로 남아 있어서 저는 그 추억을 가지고 미국 가니까 너- <laughs> 너무 culture shock여서 적응이 어렵더라고요.
어. 그렇지. 어. 어허. 어. 어땠어요? 가장 큰 차이가. 어. 어, 근데 특히 어떤, 어떤 게 그렇게 힘들었어요?
그리고 어, 모든 게 다 도보 거리인 유럽과는 달리, 네.
거긴 차를 타야지 뭘 하죠.
그리고 대중교통이 잘 안 돼 있어서 칼리지 타운에 들어가 있다 보니까 차가 없으면 아무 데도 못 가는 거예요.
없잖아요. 그쵸. 어. 어. 그쵸. 그냥 묶이는 거죠, 뭐.
그래서 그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어.
저는 워낙에 그때는 있었어요.
근데 운전면허는 있었어요, 그때?
제가 운전과 자동차를 너무 좋아해서 <laughs> 또 그건 또 다른 얘기긴 하지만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이제 면허를 수동으로 트럭으로 몰아서 땄거든요.
오, 네. <laughs> 오케이. 어. 어. 어, 면허 땄어요. 어. 와, 세상에. 트럭으로 수동으로. 어, 저는 오토매틱밖에 못해요.
아, <laughs> 그랬는데 이제 써먹을 수가 없는 거죠.
어, 어, 어. 그치, 어.
그래서 어, 미국에서 한 그 결심을 내렸던 순간이 있었는데 겨울방학이 미국은 짧아요.
어. 어.
근데 그 겨울방학 동안에 친구들은 이제 집에 잠깐 가 있다가 오는 데였고 저는 이제 먹을 게 없어서 월마트를 가려고 눈이 오던 날에 버스 정류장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두 시간 동안 버스가 안 와서
그 가잖아. 어. 그렇지. 세상에, 어. 어머, 어떻게, 그 추운데, 어.
<laughs> 그래서 그때 속으로 온갖 욕을 다 하면서 <laughs> 나는 안 할래.
다 하면서, 어. 여기 못 살아.
여기 못 살아. 이러면서 그때 이제 마음을 먹고 원래는 이제 미국 내에서 편입을 하려고 했었죠.
마음 먹고. 어.
근데 주립대에서 주립대로 어, 편입을 할 때는 이상하게 똑같은 명칭이 아니면 받아주지 못한다.
음. 음. 어.
그러니까 편입의 자격이기는 한데 대신에 어, 백일, 뭐 이백일 이런 기본적인 클래스를 다시 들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세상에, 어. 음흠. 음. 음. 말도 안 돼. 어.
그러니까 그러면 학부를 육 년을 아, 그건 아니다.
그건 아니지. 예.
그래서 차라리 그러면 한국으로 돌아와서 음, <laughs> 편입을 한 거죠.
와, 미국 대학에 다니다가 한국으로 편입. 와, 어.
근데 딱 맞았어요, 그때가.
근데 그럼 어, 그때 부모님의 반응은 어떠셨어요?
저희 부모님은 이제 저를 어렸을 때부터 보셨잖아요.
어. 그렇죠. 어.
아, 얘는 어, uncontrollable.
<laughs> 도저히, 어, 어.
<laughs> 어, 그냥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해라.
어허.
대신에 모든 책임은 너에게 있다.
오케이.
<laughs> 어, 어, 너가 책임질 수 있으면 하고 어차피 너에게 줄 학비는 이 안에 정해져 있으니까.
어. 하고, 어. 어허. 그러니까, 어, 이, 이 금액 내에서,
네, 이 금액 내에서 너가 졸업하고 나서 엠비에이를 가던 그냥 여기서 더 하던 알아서 해라.
어. 어허.
이렇게 된 거죠. <laughs>
솔직히 해외에 오래 산다고 해서 또 영어를 다 잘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주연님은 굉장히 언어적으로 남다른 탤런트가 있는 것 같은데 본인이 좀 어떻게 그렇게 영어를 그렇게 outstanding하게 하게끔 어떤 노력을 좀 했는지 이 기회에 우리 시청자들한테 좀 공개 좀 해주세요.
그렇죠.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음. 어. <laughs> 네.
예.
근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사실 아버지가 좀 교육 철학이 어 많은 걸 좀 노출시키고자 하셨나 봐요.
음.
그래서 일단 겁 없이 겁이 없었으면 좋겠고 그래서 각종 스포츠를 다 시키셨어요.
어허. 어. 어허. 어머, 예를 들어서 어떤 스포츠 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암벽 등반 어렸을 때.
그래서? 어렸을 때, 어, 그 다음에 승마, 수영.
네. 그리고 이제 승마, 네, 수영, 뭐 농구, 배구, 뭐 그리고 육상, 그리고 또 뭐 있었죠?
아, 와.
그러니까 뭐 할 수 있는 기회는 다 열어주고 그리고 할 아 스키도 탔었고 그리고 카약도 타고 네.
어허. 음. 세상에, 어. 카약도 하,
근데 그런 모든 것들을 이렇게 차근차근히 이렇게 시켜주신 게 아니라 수영도 어린 나이에 한 여섯 살 정도 됐을 것 같은데 이렇게 튜브 끼우는 거 있잖아요.
어. 어허. 어. 어. 하고 그냥 물에다 넣었어?
삼 미터 네.
네.
던지셨어요.
어, 어.
근데 또 성격이 '어 뜨네?'
그쵸. 어.
하고 그냥 이렇게 어 네 튜브 끼고 '어 나 할 수 있는 것 같다.'고 약간 그런 식이었고 어 승마는 이제 제가 동물을 워낙 사랑해서 제가 하고 싶다고 얘기를 했었나 봐요.
튜브 끼고? 어. 아. 그리고 말 타는 건 승마는? 어. 해서, 어, 본인이, 어.
그래서 인제 기회를 열어주셨고 카약도 제가 물을 워낙에 좋아하다 보니까 근데 카약도 그거를 원래 이 인으로 같이 타야 되는데 그 화이트 리버 래프팅 같은 거 그런 데 급류 같은 데에다가 이렇게 쫙 쪼매고 <laughs> 하는 거기에 혼자를 내보내신 거예요.
카약은 또 어떻게 해? 어허. 그쵸. 어. 어. 세상에. 어. 와, 그러니까 근데 어떻게 보면은 아버님이 그 주연님이 이렇게 그런 상황에 이렇게 얘를 해도 던지면 해- 본인이 헤쳐나간다는 생각이 있으셨네요.
예. 던지는 네. 그래서 그 그런 거를 좀 이렇게 길러주신 것 같아요.
와, 어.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연극반도 같이 하게 됐었고요.
음. 연극도 해서.
네. 그래서 이제 발성이나 그런 걸 어렸을 때 그쪽에서 배운 것 같아요.
와, 어. 음. 그렇구나. 어.
그러고 나서 제가 어 독일에서는 그 class president를 해서 학급 회장을 하면서 이제 그때는 이제 뭐 연설이나 네 <laughs> 엄청 많이 해야 되니까.
어허. 어허. 학교 회장하면서 또 public speaking. 어. 거의 십 년 넘게, 그쵸? 그렇게 유럽에서 살다가 한국에 고등학교 때 들어와서 미국 입시를 준비하고 그랬으니까 한국어 문제가 참 컸을 텐데 그 한국어 그 어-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했어요?
네. 음. 네. 네. 저희 어머님께서 "내 딸이 한국어 이렇게 못하는 거는 나는 용납 못한다."
어, 어.
<laughs> 하시면서 학원을 보내셨어요.
오, 어, 어.
발음 교정 그리고 한국어 같은 경우는 인제 그 신문 사설 같은 거 요즘에는 신문 안 보죠, 요즘 분들은.
발음 교정, 어. 그렇죠, 어. 그렇죠. 요새는 그래, 맞아.
<laughs> 근데 저는 이제 그 신문을 종이로 이제 하나하나 찢어 가면서 네 그렇게 했었거든요.
어, 어. 찢어가면서, 어, 어,
그래서 발음 교정 뭐 아 그리고 단어 정리 이런 거를 했었죠.
어. 그리고 이제 마케터를 꿈꿨다고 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통번역, 그쵸?
음.
하고 엠씨를 하는데 어떻게 그렇게 방향을 선회한 어떤 계기가 있었나요?
<laughs> 네. 음.
어떤 계기로?
어 사실 원래 항상 꿈은 저는 되게 많았던 스타일이고요.
어. 어허.
그리고 고등학교 때는 원래는 음 수학, 과학을 좋아했어서 어 의대나 아니면은 약대 이런 쪽을 가고 싶었는데 사실 그때 너무 해야 될 공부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인문계 가서 '영어로 뭔가 좀 가보자.'
오, 예. 어, 어. 음. 음흠.
해서 어 인문계를 갔던 거죠.
그쵸.
근데 그중에서 가장 수학을 많이 쓸 수 있는 <laughs> 그런 마케팅 뭐 금융 이런 쪽에 있으니까 그런 걸 먼저 선택을 해서 갔고 가서 보다 보니까 커뮤니케이션이나 아니면 홍보 이런 거가 마케팅이랑 너무 재밌고 잘 맞을 것 같아서 마케팅을 선정을 했는데 사실 방향 전환은 어떤 회사를 가든 계속 "아 그때 그 영어 잘하는 애 있지?"
어. 음흠. 그렇죠. 금융. 어. 어허. 어허. 그렇죠. 어. 음. 음. 어. 그쵸.
<laughs> 이러면서 계속 인제 모든 문서 번역 뭐 통역 이런 거를 다 하게 되더라고요.
어. 어. 어.
네 하는 것까지는 재미있고 좋았어요.
그렇지.
근데 문제는 하다 보면 '아 이게 분명 전문가들이 하는 방법은 또 따로 있을 텐데 내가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건가.'
음흠. 그치. 어. 아하.
이 의문점도 생기는 거고 그리고 어 검색해 보면은 뭐 통번역사 이런 사람들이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대학원을 나와야 된다고 그러고 하는데 그래서 어차피 나에게 주어진 그 금액대는 부모님 <laughs> 부모님이 "대학원까지는 어떻게든 해 주겠다."라고 하셨으니까 고 안에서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하면 바꿔볼까?'
음흠. 음흠. 그렇죠. 음흠. 그쵸. 그 범위 내에서. 어. 그렇지. 음흠. 음.
싶어서 이제 그때 한 사 년 정도의 어 직장 생활을 그만두고 퇴직금으로 어 첫 그 네 대학원에 입학금을 냈죠.
아, 아. 두고 첫 통번역대학원에 어, 입학을 냈구나. 그러니까 이제 통번역대학원에 가기 전에 기업에서 이제 회사에서 일했다고 그랬잖아요.
네.
근데 혹시 외국인 기업이었어요?
맞아요. 어 기업을 여러 군데를 다니긴 했는데 가장 오래 다녔던 곳이 이제 티비더블유에이라는 한국에 있는 광고회사 네 외국계 광고회사거든요.
어, 어허, 어, 광고회사, 어. 어, 그러면 내가 우리 주연님한테 물어볼 게 있어요.
음. 네.
요새 굉장히 젊은 사람들이 외국어 좀 하면은 다들 로망이 외국계 기업 가는 거죠.
맞아요. 외국계. <laughs>
거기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봐요. 해봤더니 어떻고, 또 가고 싶은 사람들한테는 어떤 얘기를 해주고 싶은지.
네. 음 네.
음흠.
어 사실 요즘에는 워낙에 한국에 들어와 있는 그런 외국계 기업도 많아서 기회는 굉장히 열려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런 것 같아요. 어.
어 저 때만 해도 뭐 그렇게 많지 않았고 쪼금 더 규모가 작아서 어 '가면은 월급을 받을 수 있을까?'
그렇지. 음. 있을까?
이런 데도 되게 많았고 어 '너무 다른 데 비해서 월급이 좀 작지 않을까?'
<laughs> 네, 어.
이런 생각도 있었는데 요즘에는 워낙에 활발하게 많이들 하는 것 같아서 지금이 최적기인 것 같아요.
어허, 예. 음흠. 음. 최적인 것 같아요.
네.
어.
우리 주연님은 제가 보니까 굉장히 친화력 덩어리야.
음. 아, <laughs> 감사합니다.
어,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은 어느 누구를 만나도 상대방한테 굉장히 상대방한테 경청하고 본인이 생각하는 거를 굉장히 자연스럽게 표현하고 그런 게 어떻게 그 외국 기업에서 그런 것도 많이 아, 음, 오케이, 어, 어허, 음,
네. 아, 네. 네. 또 굉장히 많이 필요하죠. 일단 본인 생각을 잘 피력할 수 있어야 돼요. 외국계 기업에서는 소수로 어, 더 많은 업무를 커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이 부분은 할 수 있다, 없다.
그렇죠. 어허,
뭐 그 명확하게 얘기를 해주는 것부터 시작해서 내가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를 다 듣고 싶거든요.
어, 오케이, 어,
그냥 의견을 같이 개진을 하는 거니까 다를 수 있는 거고 거기서 또 배움이 있으니까요.
어, 어, 그렇죠. 서로 다를 수도 있는 거잖아. 어, 어, 그렇지, 어,
그런 걸 통해서 또 배워나가는 거고, 그리고 커뮤니케이션의 역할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음,
그래서 아직까지도 저는 그 티비더블유에이라는 회사랑 종종 일을 하거든요.
어, 어, 어떤 형태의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어, 통역사로도 일을 하고 영어 프레젠테이션을 위해서도 커뮤니케이션이 필요한 순간에서 그런 외국계 기업 안에서는 통역뿐만이 아니라 이 상황을 파악을 해봤을 때 아, 내가 생각하기에 여기에서 지금 병목 현상이 있다.
어, 그렇죠. 어, 나가서, 음, 음, 어허,
이 사람이 의도한 것과 이 사람이 의도를 한 것이 단순히 언어적인 장벽뿐만이 아니라 뭔가 시작점이 달라서 이해가 서로 안 되는 것 같다라는 순간들이 와요.
그쵸. 어, 음, 음, 그렇지.
그럼 그걸 좀 해소를 해줘야 되니까 그거를 정리를 해줄 필요가 또 있죠.
그렇지. 어, 윤활유 역할도 잘했네.
아니, 아니, 아유, 아닙니다. 너무 띄워주시는 거고요.
어, 어. 이제 좀 전문적으로 내가 이 통역을 공부해야 되겠다 해서 이제 통번역 대학원에 갔잖아요.
네. 네네.
공부하는 과정에서 특히 어려웠던 게 뭐예요?
아.
어.
어, 여러분. <laughs>
<laughs>
통대를 준비를 하실 거면 어, 인생에서 가장 열심히 공부를 할 준비를 하고 가시면 어, 나중에 후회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년 동안 자기 인생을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어허. 그렇죠.
그리고 학비도 만만치 않잖아요.
만만치 않죠. 어.
그래서 저는 가장 어려웠던 게 저는 나름대로 나 외국에서 오래 살다 왔고 나 그 전에 회사에서도 계속 통역시켰고 나 영어 방송도 하고 있고 영어는 나 좀 그래도 하지 않나.
그럼. 그치. 하고, 어. 어.
근데 아니더라고요. <laughs> 전문 통역사로 인정을 받고 그에 맞는 대가로 비용을 받으려면 그에 맞는 register, 그러니까 그에 맞는 수준의 언어를 구사를 해야 돼요.
<laughs> 음. 그렇죠. 그치. 그쵸. 격과 급이 맞춰줘야 되잖아요.
맞습니다.
어.
근데 그러니까 "Hey guys" 뭐 <laughs> 이런 말이 나오면 안 되는 거잖아요.
<laughs> 아, 안 되지.
근데 그게 이제 너무 캐주얼하게 영어를 잘한다고 해서 그 정상들이 쓰는 용어 아니면은 정말 미국이나 영국에 정말 유명하다 하시는 분들이 미묘하게 뉘앙스를 바꿔가면서 쓰는 그런 언어, 그거를 듣고 모든 걸 다 백 퍼센트 이해를 할 수 있냐.
어. 그렇지. 어. 음. 음흠. 그렇지. 어허. 음.
그걸 정말 자문을 해봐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laughs> 네, 근데 통역사 잘하시는 분들, 정말 존경하시는 이런 분들은 그런 것까지 다 이제 알아서 이제 국제회의 통역사라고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어. 어, 어. 음흠. 그렇죠.
저 같은 경우에는 진짜 한국어가 또 약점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한국어 사전을 외웠어요.
음흠. 음흠. <gasps> 와, 어.
그래서 이 년 동안 어, 한국 말 사전이라는 되게 두꺼운 사전이 있어요.
어허. 음. 그걸 그냥 통째로 다 외웠어요?
그거를 계속 때가 되면은 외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 단어뿐만이 아니라 해석까지 보면 해석에서도 모르는 <laughs> 단어들이 가끔 있어요.
어. 음. 그렇죠. 어, 어.
그러니까 그 해석도 읽으면서 다시 또 하고.
음흠.
근데 그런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어.
백을 외우면 뭐 제가 그 두뇌가 안 돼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실제로 제가 나중에 쓸 수 있는 게 남는 건 십밖에 안 되더라고요.
음. 어. 그렇죠. 어.
그러니까 그 백을 계속 늘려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이 십을 백으로 하려면은 이제 천, 만으로 더 인풋을 늘려야 될 수밖에 없더라고요.
천만을 해야 되잖아. 어, 그쵸. 어. 오늘의 마지막 질문을 하고 싶은 거는 이제 우리 보통 통역사들이 이제 국제회의 통역사가 되면은 이제 뭐 프리랜서로 활동을 할 건가 아니면은 어디 상근으로 어디 이제 그죠?
음, 네.
취업을 하든가 이제 크게 두 갈래 길을 하는데 본인은 지금 프리랜서로 십 년 차잖아요, 벌써.
네, 맞습니다.
어. 근데 본인이 그 프리랜서 활동을 더 선호하는 이유하고 어, 보통 요새같이 이런 성수기에 어떻게 하루 일과를 지내는지.
음, 네. 음. 아, 네.
네.
어, 저는 졸업함과 동시에, 그러니까 제가 대학원을 다니면서 영어 방송을 했었어요.
음.
그래서 학비를 벌고 이제 생활비 번다고, 뭐, 물론 제 취미이기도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어, 기존에 제가 티비더블유에 다녔던 인맥도 있고, 그리고 그 방송 쪽도 있고 하다 보니 계속 그 프리랜서 자격으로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거든요.
그렇구나. 어. 음. 그쵸. 어. 어. 그쵸. 어. 많았지. 그치. 어.
그리고 그때 당시 제가 이제 나이가 조금 애매하다 싶었던 게 지금 내가 in-house를 들어갔다가 이, 삼 년 뒤에 프리랜서를 하면 또 그때 다시 시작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내가 버텨서 너무 배고프지 않게 살 수 있으면 그냥 프리랜서를 해보는 게 어떨까 했는데 너무 인복이 굉장히 많거든요.
음흠. 그렇지. 어. 그럼. 어. 음. 어.
그래서 선배들, 뭐 저 학부 때 선배들, 그리고 저 그 전에 있던 직장에서도 굉장히 많이 불러주시고, 그래서 첫 해, 두 번째 굉장히 풍족하게 <laughs> 감사하게도, 아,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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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하는 만큼. 어. 어.
그래도 제가 먹고 살 수 있을 정도로 어, 일이 주어졌어요.
그렇지. 어. 어.
그리고 제가 전략으로 삼았던 게 졸업함과 동시에 아, 내가 고정적으로 들어오는 월급 같은 형태의 일을 하나 두고, 그리고 나머지 내가 프리랜서로 하자.
어. 음. 어, 그쵸. 어. 그러니까 마음이 좀 편하죠. 그쵸?
그쵸.
완전히 맨땅에 헤딩하기는 아니잖아.
네.
뭐가 있잖아.
그래, 그쵸.
어.
그러니까 뭐 집세는 내야 되니까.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laughs> 네.
어.
그런 정도는 낼 수 있는 기본적으로 항상 매달 또박또박 들어오는 번역이 됐던 뭐 방송이 됐던 그런 거를 항상 해놔야 되겠다.
음. 음흠. 어. 어허.
그게 늘 전략이었고 저는 아직까지도 그 전략을 쓰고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굉장히 그 나이에 비해서 그 삶의 지혜를 빨리 터득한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지금은 이제 바이오 회사에 또 몸담고 있어서
어. 어, 그러면 그 바이오 회사는 어느 정도 시간을 투여해서 일을 해요?
어, 그, 일단은 커뮤니케이션 컨설턴트 겸, 어, 해외 업무 담당으로 하고 있어서, 이제 미팅이 있으면은 이제 원격으로라도 할 수 있고, 아니면 그때그때 필요할 때 가는 건데, 일주일에 한 번 정도이거든요.
음. 어, 오케이. 아. 음, 할 수 있고, 어. 어허.
그래서 그렇게 크게 차지하지는 않아요.
음, 음, 차지하지 않고 할 수, 어, 오케이.
네.
오늘 주연님이랑 얘기하다 보니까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우리 곧 다시 만나기로 했어요. 우리 곧 다시 만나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À bientôt.
아비아토!